이야기입니다. 네, 자사몰이라고 하면 자사몰이라는 단어의 개념을 아직 좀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해가 되시도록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스마트 스토어와 자사몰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초기 비용이 0원이죠. 자사몰은 이제 도메인 등록은 1년에 약 2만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메인은 어떤 거냐면 뭐 www.naver.com, 이게 이제 인터넷 주소죠. 이제 고유의 주소인데 이걸 도메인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자사몰을 만드실 때 예를 들어서 뭐 원하시는 거 홍길동.com 아니면 뭐 co.kr 이런 식으로 선택을 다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이제 인터넷 주소, 나만의 주소를 만드는 게 도메인이고요. 이 나만의 주소에 이제 나의 홈페이지, 자신의 홈페이지죠. 자신의 회사의 몰, 자사몰, 그냥 그렇게 이제 개념을 확실히 잡으시면 되고요. PG 가입비는 현재 저는 고도몰 프로 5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는데, PG는 이제 결제 서비스입니다. 원래는 기존에는 이 결제 서비스 가입 비용이 있는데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초기 비용은 한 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유지 비용은 스마트 스토어는 0원이죠. 자사몰은 고도몰 사용하여 만들고 있고 월 33,000원이 이렇게 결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수수료죠. 스마트 스토어는 한 6% 이상 이렇게 보고 계시고, 뭐 11번가 쿠팡 이런 모든 오픈마켓은 평균 약 14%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정산 때 보시면 이제 생각했던 마진보다 작은 경우가 많다 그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 이유는 이제 그 오픈마켓마다 약 그 정해진 수수료가 나가기 때문입니다. 오픈마켓은 쉽게 보시면 이제 백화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백화점에 이제 이렇게 입점을 하는 거죠. 네이버에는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을 하시는 거고요. 자사몰은 이제 로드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백화점 입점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판매 금액에 대해서 이렇게 수수료를 내시는 거고요. 자사몰은 로드샵, 개인 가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길거리 위에 이제 나만의 가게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뭐 수수료는 없고, 이제 물건 팔 때 네이버 페이 연동을 하면 거기서 약 수수료 한 2% 정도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이런 이제 입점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오픈마켓이나 이런 높은 수수료가 자사몰은 없다는 게 정말 큰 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스마트 스토어의 이제 가장 핵심 장점은 SEO죠. SEO가 이제 뭐 품질 지수를 높여서 이게 높여지면 이제 상위 노출의 기회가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판매 등급에 따라서 또 뭐 업로드하고 이런 부분이 계속 무료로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이죠. 따로 이제 광고를 안 해도 품질 지수와 상위 노출 판매가 이어질수록 이제 지속적으로 그게 되는 거고. 근데 자사몰은 그러면 판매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자사몰도 네이버 쇼핑, 즉 스마트 스토어 거의 똑같이 판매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자사몰을 다 만들고 나면 네이버 쇼핑에 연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네이버 페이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손님이 그냥 뭐 네이버에서 뭐 비타민, 예를 들어서 비타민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진들이 이렇게 뜨잖아요. 제품명과. 그러면 이거 똑같이 자사몰도 그냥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처럼 똑같이 노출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클릭을 하면 이제 연결창이 네이버 페이 창으로 넘어오고, 하지만 이거 따로 이제 네이버 고객님이 네이버 로그인이 되어 있고 페이를 이용하고 계시는 분이시면 그냥 바로 결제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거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노출되는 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이버 쇼핑에 연동을 해 놓으면 자사몰에 이제 상품을 업로드 하잖아요. 업로드 하시면 보통 이제 주기는 정할 수 있어요. 1, 4회 주기로 이렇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4시간 간격 1, 4회 주기로 해서 이제 자사몰에 저희가 상품을 100개를 업로드 했잖아요. 그럼 이게 네이버 쇼핑에 자동으로 이제 노출이 됩니다. 이 노출이 되는데 이 노출 주기가 한 4회 정도, 한 4번 나눠서 되고, 이렇게 시간 간격으로 그 업로드된 상품이 이제 끌고 와서 네이버 쇼핑에 자동으로 노출이 되는 거고요. 자사몰은 정말 내가 주인인 나의 홈페이지이고 나의 쇼핑몰입니다. 그래서 보통 오픈 마켓마다 이제 입점을 하게 되면 마켓마다 꼭 지켜야 될 사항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자유롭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제가 쿠팡에 화장품을 판매해 볼 때 뭐 100개를 업로드 하잖아요. 100개를 업로드 하면 뭐 한 며칠 내로 뭐 한 50개 정도는 이렇게 브랜드 소명을 해달라, 소명 자료 제출을 받았었는데, 자사몰은 그런 이제 소명 요청이 좀 완전히 없지는 않아요. 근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판매 수수료가 거의 없죠. 한 2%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검색 광고도 이제 네이버 검색 광고 하실 때 이제 자사몰 사이트 주소가 있잖아요. www 홍길동 예를 들어서 .com이다. 그럼 이거 설정을 하시고 이제 CPC 광고를 하셔도 되거든요. CPC 광고를 하시면 되고, 그 외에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광고, 그리고 구글 광고 이런 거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광고 선택의 폭은 상당히 넓거든요. 이 점은 또 상당히 장점으로 발휘되죠. 왜냐면 네이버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 뭐 이게 페이스북이나 구글 광고 이런 거는 좀 힘들거든요. 그리고 단점은 초반 세팅이 정말 복잡해요. 저도 한 달 반 정도, 특히 고도몰로 만드는 자사몰은 유튜브에도 자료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한 달 반 정도 정말 고생을 했고 모니터를 여러 번 부술 뻔했죠. 그렇게 했고, 이제 이거 제 강의를 들으시면 이제 순서대로만 해도 자사몰을 만들 수 있거든요. 지금 3기가 마무리되고 현재 4기까지 했는데 모든 분들이 자사몰 완성을 하셨어요. 그리고 검색 광고도 이제 뭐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자사몰을 주소를 잡으시고요. CPC 광고, 그리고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리고 뭐 구글 광고 이런 것도 다 하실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근데 초반 세팅이 정말 복잡해요. 이게 혼자 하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아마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한 70% 이상은 되실 거예요. 혼자 하시게 되면. 왜냐하면 그만큼 만드는 자료도 많이 없고, 뭐 PG 연결이나 뭐 결제 연결, 페이 연결, 그리고 네이버 쇼핑 입점 연결 등등 연결해야 되는 사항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도 한 달 반 정도 고생을 했고 모니터를 여러 번 부술 뻔했어요. 그리고 한 사업자로 또 여러 개의 자사몰을 만들 수 있어요. 한 번 만들어 두시면 이제 뭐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컨셉을 가지고 브랜딩을 하실 때도 좋고요. 아니면 어떤 하나의 국가 전문 쇼핑몰을 만드실 때도 상당히 기획을 하시는 거죠. 기획적으로 이렇게 접근 노크를 하실 수 있고요. 이후 뭐 마찬가지로 자체 브랜딩이나 아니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몰의 색깔을 가지고 판매를 약간 이제 전문샵 느낌으로 이렇게 손님들에게 어필을 하면서 제품을 광고를 많이 하고 그리고 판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볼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자사몰은 제가 생각하기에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실 때 자사몰을 같이 하신 것도 상당히 좋거든요. 이게 왜냐면 한 번 할 때 같이 해놓으면 계속 같이 이제 동시에 운영을 하는 거니까 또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느는 거죠. 그리고 초보분들도 가능하세요. 가능하시고, 이왕이면 근데 스마트 스토어를 일단 만들어 두셨거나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자사몰로 파이프라인을 넓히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이 자사몰은 저는 고도몰 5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고, 이제 저희 카페에 오시면 여기 보시면 강의 안내 보이시죠? 강의 안내에 여기 자사몰 구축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강의가 상당히 좀 길고 내용이 많거든요. 앞전에는 제가 원래 50만 원인가 했었는데 그냥 지금 강의를 모두 다 낮춰놨어요, 전체적으로. 왜냐면 충분히 이게 누구나 좀 접근을 해서 결과물을 얻어 가시라고 이렇게 세팅을 한 거고요. 이거를 듣고 나시면 이제 눈에 보이는, 이 컨설팅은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있거든요. 눈에 보이는 결과물, 이거는 나만의 쇼핑몰 홈페이지가 완성이 된다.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꼭 이 과정은 고민을 하지 마시고 꼭 신청을 해서 나만의 쇼핑몰 만들어 보시고 이제 그 다음 단계의 셀러가 되는 준비 과정을 완성을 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